ANYTRON Digital Print Pro.
애니컷 쓰리는 소량 다품종 생산 방식에 최적화된 레이저 다이커팅 솔루션으로서 unwinding, laminating, 레이저 커팅, 파지 제거, slitting과 dual rewinding까지 한 대에 탑재되어 누구나 손쉽게 라벨과 스티커를 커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용 소프트웨어와 쉬운 사용법으로 전문가 없이도 장비 운용이 가능합니다. 대용량 unwinder 장착으로 최대 천 미터 길이의 용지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커팅 기능을 제공하여 완칼, 반칼, 마킹 기능으로 어떤 모양이든 빠르게 커팅하고 넘버링까지 가능합니다. 십삼 인치 너비의 레이저 커터 중 가장 컴팩트한 사이즈로 최대 사십오 미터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고성능 레이저 다이커터입니다. 대량의 작업도 한 번의 롤 세팅으로 가능하여 작업 속도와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블랙 마크를 통해 커팅 라인을 정확하게 인식하여 보다 정밀한 고품질의 라벨 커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 작업 변환 모듈 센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큐알코드를 읽어 해당 작업에 맞는 커팅을 수행합니다. 파지 제거 장치와 dual rewinder를 통해서 보다 깔끔하고 사용하기 쉬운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고속, 고성능의 레이저 다이커터 애니컷 쓰리로 고품질의 소량 다품종 라벨과 스티커를 생산하실 수 있습니다.